자, 이 쿼터 경기 준비 중에 있고요. 현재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두호가 이 점 앞서가는 가운데 경기 시작합니다. 자, 두호 공격으로 시작되고요. 가볍게 십일 번 다시 뒤쪽으로 돌려주고요. 자, 황호빈 디패스라도 빠르게 할 필요성이 있어요. 트롱 선수가 바짝 달라붙기 때문에 패스는 빠르게 하는 게 좋죠. 자, 드로잉 반빈. 자, 십일 번에게 살짝 밀어줄 골. 김봉민 미들 쪽에서. 자, 성현수 옆골. 자, 성현수 반빈 선수에게 찔러주고요. 바로 아 바로 공격수한테 막히는 수비수에게 막혔죠. 아, 트롱 선수. 트롱 선수의 장점이 선수들한테 거머리처럼 들러붙는 거예요. 활동을 방해하면서 공을 뺏는 주특기죠. 아, 너무 깊숙이 들어와 있어요. 자, 반빈 그대로 치고 들어오면서 다시 반빈에게. 아, 미끄러졌어요. 한 번 더 밀었는데요. 살짝. 아, 그렇죠. 바로 골로 연결되는 삼 대 영으로 아, 두호가 또 한 점을 선취합니다.
자, 골키퍼에게 그대로. 그렇죠. 아, 코레노 엄청난 중거리 샷. 삼 대 일로 일 점 또 따라붙는 우리 코레노예요. 위험함을 예견했었죠, 우리 골키퍼. 계속 스텝 밟아줘야 돼요, 우리 골키퍼. 저렇게 앉아있으면 안 되죠. 자, 스텝을 밟아줘야 돼요. 자, 추울 때일수록 스텝을 계속 밟아줘야 몸이 부드러워집니다. 자, 대각선으로 성윤수에게, 아, 십일 번 따라붙었지만, 자, 잔디가 매우 미, 미끄러운 바퀴도 가볍게 후이에게, 후이 그대로 직선으로 밀어줬고요. 자, 김목민 박상준에게. 아, 황호빈 선수 좀 매우 좀 여유, 여유로워졌어요. 그러면서 반빈. 자, 반빈 뛰어 들어가고요. 그대로 성윤수 들어붙으면서 사 대 일로, 아, 멋진 플레이.
아, 그대로 터치아웃 되고만은. 아, 좀 빠른 공격 패턴을 지금 좀 구상하고 있는. 자, 코레노의 공격이 좀 빨라졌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도 좀 빨라질 필요성이 있어요. 자, 계속 스텝을 좀 밟아줘야지 되겠죠. 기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 걷어내고 있는 김봉민. 그대로 십일 번 반빈에게 연결 안 됐고요. 트롱 선수 그대로 한번 슈팅을 한번 날려보려고 했는데요. 자, 십일 번. 자, 지금 양쪽으로 지금 공격수를 쳐다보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보지만 가볍게 앞으로 밀어주면서 박상준. 아, 좀 약했어요, 공이. 자, 십일 번 다시 박기덕에게 몸싸움 그대로 뺏기면서 그대로 두고 열렸어요. 뚜껑. 아, 박기덕 절묘하게 걷어냈고요. 위험했죠. 아, 눈이 많이 좀 내렸고요. 아, 쌓여 있어요. 자, 그대로 코너킥. 그대로 중거리. 다시
Có cầu thủ chú không? Có cầu thủ
Em nhóm sụt chứ có sụt
có cầu thủ
그대로 김봉민. 아우, 두 선수들 가운데 너무 많이 몰려 있어요. 흩어져야죠. 아, 흩어지는 선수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들 쪽에서 줄 데가 없죠. 그대로 중거리. 아, 쓸데없는 슛. 김봉민 선수죠.
자, 그대로 코레노 라인 타고 타면서 올라왔는데요. 그대로 띄워줄 골 받쳐주나요? 아, 자, 박희덕 센터 십일 번에게 그대로 흘러가는 거 그대로 맞아줬는데요. 아, 이 쿼터 들어오니까 점점 경기가 또 흥미진진해지고 있어요.
Đi đi chú, đi làm việc đi đi.
<laughs> 그대로 심판은, 심판이 외치기 전에 대각선 길게 찬스볼. 아, 반빈 선수나 성현수 선수한테 연결이 좀 쉽지 않아요. 좀 벌려줘야 될 텐데요. 아, 이게 또, 아, 공을 무서워하지 않는 우리. 자, 김봉민. 자, 후이. 자, 실버에게. 아, 용, 쉽지 않아요. 길게 들어왔는데요. 아, 성현수 선수 그 앞에서 미끄러졌어요. 다시 십일 번 선수 치고 나면서 박상준에게, 박상준 박희덕에게 밀어주고요. 살짝 올려준 볼 그대로 코너에게 맡기면서 뒤에 있던 황우빈 다시 십일 번에게 기회 살려, 기회 살려보고 있는, 아, 막히고 마는 두호. 현재 스코어 사 대 일인 상태에서 그대로 뛰어가고 있는, 아, 옆라인. 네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Kamera, kamera, kamera. Hei. Macam mana, woi? Lại này. Ra ngồi đây.
그대로! 아, 그대로 골 앞을 스쳐 지나가는 아쉬운 플레이. 성윤수. 아, 위험했어요. 그대로 다시 한번 기회, 헛발질 걷어내주고 있는 김봉민. 그대로 코너킥인가요? 아, 드로잉. 결국은 코너킥으로 연결되고요. 저런 모양새는 좋지 않아요. 그대로 띄워준 볼. 아, 골키퍼. 아, 휘슬은 불지 않았고요. 아홉 개. 아, 아홉 개. 마오야, 아홉 개. 아, 미끄러졌어요. 그대로 터치아웃 되면서.
Đưa về trên tay đưa nó cay. Đi, đi, đi.
아, 오늘 박희덕 선수 많이, 많이 넘어지네요. 아,
Ăn tự.
아, 저런 실수를 하다니요. 그대로 슛! 그렇죠. 사 대 이로. 아, 골키퍼의 실책. 아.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아유, 좋았네요. 지금 코레노에서 슈팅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뭔가 지금 허점이 있다는 거죠, 두호. 다시 한번 기회 맞이하고 있는 코레노. 그대로 라인아웃 되면서. 자, 후이. 박상준에게. 박상준. 다시 박혜덕에게. 아, 연결 안 됐고요. 그러면서, 아, 실번 뒤에서.
그렇죠, 두호! 아, 아쉬운. 박희석! 아, 위험했어요. 자책골 낼 뻔했죠. 스로인 찬스 맞이하고 있는 두호. 자, 걷어낸 골. 아, 빨리 들어왔는데요.
À rồi, không trong bóng thôi. Không không chuyển được cái đá gì không làm gì được biết cái đá không làm gì được hết.
아, 아쉬운 플레이. 그대로. 아, 사 대 삼으로. 아, 멋있는 중거리 슛. 아, 한 장까지 따라붙는 코레노.
자, 이 쿼터 사 대 삼으로 아, 가깝게 따라붙는 코레노의 멋진 경기로 이 쿼터 마무리합니다.